안녕하세요. 바카바카 앤 하이입니다. 하이패밀리 TV입니다. 오늘은 타코야키를 뒤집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타코야키를 마지막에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야, 가자.
하이 조심해야 해.
할게요.
뜨거워.
손가락을
일단은 이렇게 나눠고 와, 기름 튈 수 있어요.
음, 자,
조심해야 돼. 자, 이렇게 나눠서
일단
하이 두 개로 해야지.
자자자자 잠깐만.
이렇게 하고
뒤집 뒤집
오.
오, 여기를
어 뒤집어도 되는 거 맞아요?
해봐.
내가 하고
너무 일찍 같은데?
아니야, 일찍 아니야. 해야 해.
너무 부드러운데?
어.
아빠 옆에 좀 도와주세요.
네, 이렇게 해주고 아빠 오 아빠 됐어요 뒤집었어요
음, 잘했네.
어? 아빠 이게 뒤집기가 잘 안 돼요.
아이도 거리 보네
거기 가운데 푹 넣고 휙 돌려야 돼.
여기 이렇게?
응.
슈 아닌데요? 터졌는데요? 엄마 거봐요 내가 너무 거봐요 내가 너무 일찍이라고 말했잖아요.
아, 좀 더 익혀야 되나? <laughs> 좀 이따 해야 돼?
엄마 때문이야 이거.
뭐야
엄마가 책임져.
된 줄 알았어. 미안해요.
이게 안
어, 나는 좀 더 해.
됐죠 아우
한손은 아빠하고 고수 하이만 하면 되잖아.
아니 왜 잘 익은 애가 하나도 없냐고.
아 얼굴
왜?
우리가 한 것만 그냥 되는데
되는데 다?
여기 쉣.
난 그냥 모르는데
아니 나만 똥통이 뭐야?
야, 떨어지라고
어떻게 잘 만들어지고 있나요?
아니
그걸 휙 해야 되는데.
떨어지라고
휘기 안 돼요.
응.
그만 좀 놔둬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잡고
안 돼요.
나 넣고 있는 거야 이거.
줘봐 봐봐.
몰라요. 얘가 저절로
엄마 한 번만.
우리랑
날라가요.
봐봐.
자취해서 또 됐다 자취 그쵸?
이렇게 있지. 이러면 이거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휙 이렇게 보여?
근데 이쪽만 왜 잘 되는 거지?
이렇게 휙
네. 이거
하이가 잘하나
음, 나도 그렇게
이런 식으로.
보네.
응.
비슷하게 했는데. 어.
이렇게 끝에까지 싹 올려.
응?
여기는 제가
해봐.
좀 더 익혀야 되네.
떨어져. 샥! 와! 나도 제대로 익은 거 하나 꺼냈다.
응.
이렇게 돌려가면서.
혀를 낼름거리는 거야? 먹고 싶어?
또.
맛있겠다.
아유 망치 써야 돼 이게.
아빠가 해준다고 했잖아. 1차는 아빠가 해줄게, 2차에. 똘똘똘 구우면서 이 노랗게 익혀.
에
또 이 차에 나 또 이렇게 해야지 아빠랑 힘을 합쳐서 아빠 이 망 완전
어, 속 뜨뜨뜨 하이 올려놓고
네, 손 조심해, 손 조심해. 자, 기다리고 있어. 아빠가 1차만 요거, 요거, 요거 딱 모양만 만들어줄게.
하이 빨리 먹고 싶어? 혀를 막 침을 꼴깍꼴깍 삼켜.
군침이 싹 도노.
짜잔. 요거 바카바카가 아까 만들었는데 깜빡했대요. <laughs> 여기다가 딱 이렇게 해놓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제가 그린 문어
이렇게 해주고
보이게.
아저씨예요.
엄마가 보이게 해줄게요. 자,
좀 기다리지.
조금 기다려주세요.
살살살살, 살살살.
그거는 좀 기다려주세요, 하이.
그 앞에 것만 해야 돼.
저기.
하이는?
요쪽 거 위주로 해, 요쪽 거 위주로.
어.
이건 내 거잖아.
아니,
어, 언니 건데?
내 가까이.
요쪽, 요쪽. 니거 내 거 없어. 요걸로. 여기 하면 돼.
하이는 여기 이렇게 어,
천천히 돌려.
응.
아홉
손, 손
골고루, 골고루 섞어줘.
여덟 개구나.
조심.
응, 됐어, 됐어. 또 다른 거.
이렇게 이렇게
옳지. 두 개로 하라 그래.
아니.
이렇게 두 개로 슈슈슈. 응, 하이도 두 개로 한번 해봐.
좀 많이
어디다 놨잖아, 젓가락.
할래요?
응, 자, 하이도 두 개로 해.
응, 조심.
조금
응.
아니.
익은 친구들이 안 보이는구만요. 어?
두 손으로 하니까 더 편해?
네.
저러네. 와, 맛있겠다.
음,
그럴싸해. 역시 집에서 이렇게 해 먹어야 돼.
집에서 먹어야지
이건 완전 예쁘다. 이거.
이거 집에서 이렇게 해 먹을 수 있는 이유 알고 있죠?
푸짐하다. 네, 이거.
엄마가 아빠한테 <laughs> 사달라고 그랬죠?
어, 엄마가 사달라고. 음, 음,
이거.
어, 천천히 두
음,
이런 거.
개로 돌려봐.
그랬지.
옳지.
이렇게, 이렇게.
와, 맛있겠다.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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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내가 다 했어.
여기도 친구 누리끼하게.
와, 역시 대단해. 자, 중간 점검, 중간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 색깔 봐.
아주 누리끼리 해주십니다.
노릿노릿 맛있어 보이네.
아, 마요네즈, 예!
아, 난 케첩 먹고 싶어.
와, 좋다. 케첩도 먹어도 돼.
케첩도 해도 돼. 요거, 요거.
자, 이제 일단 많이 잘 익은 거 세 개씩만 먼저 줄게요. 그리고 소스 새로 샀어요. 자, 세 개씩. 처음 소스는 오리지널 소스로 먹는 걸로 할게요. 자,
그 다음은 마이너즈, 그 다음은 케첩.
<laughs> 마요너즈요?
마요네즈.
마요너즈?
그리고 저거 뿌리는 것도 뿌려요.
어, 가스오부시 드릴게요. 자, 마요네즈도
자자자.
하이는 마요네즈 해줘?
네, 조금.
음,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요.
오케이, 오케이.
요 정도면 괜찮을까, 해도?
우와.
듬뿍.
생선 눈이.
듬뿍. 자, 이번에 우리 둘째 하이 것도 맛있는 걸로.
아, 나 첫째야.
하이 첫째야?
이거 언니니?
너 첫째야?
응.
막내 아니었나?
너 둘째잖아. 자, 두 개.
딱 한 번만 언니처럼 이렇게 스프
엄마 군침이 돈다 진짜로.
오케이.
모양으로 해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어떤
마이너즈.
아, 맛있겠다.
애들은 납작해졌죠.
냄새 되게 고소해요.
엄청 많이 잔뜩
응.
이렇게 타코야끼 소스.
뿌려주세요.
손 조심. 근데 앉아있질 못하는구나.
네, 너무 군침이 돌아요.
응. 좀 넉넉히 뿌려주세요. 응.
깜빡해야지 맛있습니다.
마이.
뭐라고 하예요? 마요너즈? 됐어, 이렇게?
네.
됐어?
아이는 동그랗게 마요네즈를.
마요너즈. 그 다음에, 잔뜩.
그.
와, 부족하면 리필 됩니다.
아. 네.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먹방 시작.
와, 맛있겠다.
고!
어, 그, 이제 타코야키를 한번 먹어볼게요. 어, 타코야끼가 뜨거워. 이게 있어. 아, 근데 너무 맛있게 생겼다.
뜨거워, 근데 아이들. 어, 어,
이렇게 먹어볼래요.
음, 맛있어.
잠깐만. 오.
소스도 아주 느낌 있게 뿌려줬어요. 먹어볼게요.
뜨거워, 천천히. 음, 맛있어.
네. 엄청 맛있어요.
음,
하이도.
입안에 문어가 안 들어갔지만 그냥 여기 겉에 이거 자체 네, 반죽
엄청
반죽에도 문어 그 맛이 나지.
자체도 엄청 맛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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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운데 진짜 맛있어요.
어. 어. 이거 누가 만든 거지?
내가
맞아, 너희들이 만들었지. 더 맛있었겠다. 이야, 하이 진짜 잘 먹는다. 맛있나 보다. 놀고 와가지고 먹으니까 맛있지.
네. 그래서 더 배고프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응. 어우, 잘 먹는다.
얘네들도 살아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
맛있어.
춤추는 거 같지?
올라 올라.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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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뭔가 춤춘다. 음. 아니, 괜찮아. 편하게 있어.
편하게 먹어, 편하게 먹어.
괜찮아, 괜찮아.
음,
이제 한번 뿌려볼게요.
맛있어.
제가 직접 만든 반죽입니다. 이거 뭐 치즈 소리가 나야 되는데 이게. 체면 좀 세워주겠니?
다 먹었어요.
어, 어, 또 줄게. 엄마 이거 엄마하고 바로 줄게요.
넹.
제 말대로 한 개씩 이렇게 똑같이
응.
소리 좋다.
해주세요.
어, 이거거든. 이겁니다. 이 소리가 나야 돼요. 타코야끼는 센 불에서 이 소리가 나줘야 됩니다.
이거지.
이렇게 해서 붓고 요 위에도 가득 넣어줘야 돼요. 오, 무서워, 씨. 됐나?
어른이 왜 무서워?
기름은 얼음도 뜨거워. 무서워.
야, 다치는 건 어른하고 어린이도 다 똑같아.
기름 튀는 거는.
그쵸?
어, 됐다. 이렇게. 추가 주문 나왔습니다.
음, 진짜 맛있겠다, 그거.
응. 어떤 게 제일 맛있어, 근데?
저요?
응.
다.
어? 타코야끼 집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나요?
네. 그리고 문어다리를 두 개씩 넣어서 더 푸짐한 것 같아요.
하이도 리필해서 또 먹을 건가요?
네.
무슨 소스 해줄까요?
음. 타코야끼 그냥 케첩 타코야끼 마요네즈 타코야끼
우와! 엄청나게
오케이.
그냥
듬뿍이네요.
오케이.
타코야끼 그렇게 세 개.
오리지널. 오케이.
케첩하고 같이 한 거하고
마요만 한 거.
마요네즈.
와, 이거 먹으면 방법이네. 마요네즈.
됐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맞춰 네 가지.
네 가지만.
네.
그럼 가스오부시는 안 뿌려도 되나요?
뿌려주세요.
네. 됐나요? 나왔습니다. 문어를 두 개씩 넣어주겠습니다. 짠. 짜자잔. 여기에다가 치즈 넣어도 맛있고 새우 넣고 해도 맛있고 한데 먹어봤는데 제일 어, 음.
난 그 계란 그 팬케이크 그거 좋아하는데.
근데 문어 넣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지금 세 개째 때려.
일단은 일단은 한번 때려보고 됐나? 얘는 어디다 둘까? 어, 어디다 두자. 응. 하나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나? 오케이, 됐다. 야, 얘, 얘 진짜 맛있겠다. 그리고 좀 많이 익을 때까지 좀 기다려줄게요.
예.
도 준비해서 좋습니다.
하이야, 언니가 그린 저 문어 아저씨는 경력 10년 차야.
하이는 먹방 해야 되겠는데 왜 이렇게 맛있게 먹어?
음.
어, 진짜 맛있게 먹어. 널 찍어줘? <laughs> ASMR이야? 자, 그 사이 타코야키 장인 <laughs> 저희 신랑이
우리 아빠.
까꿍.
타코야끼 자릅니다. 절대 꼬치를 두 개를 쓰지 않으신다고 들었는데요. 맞나요?
하나가 편해요.
하나가 편하다고 합니다.
왜 하나만 쓰시는지 이유를 물어봐도 될까요?
어쩌다 보니 하나만 썼더니
두 개는 안 사용하시나요?
두 개가 오히려 어색해요.
아, 네.
음, 뭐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제일 센 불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와, 이번엔.
왜냐면은 워낙 안 익어. 이거 많아야지 맛있죠.
음, 나도
야, 너 누가 그렇게 먹어? 아, 이렇게 먹어. 아, 웃겨.
이것도 먹방이에요.
어. 우와, 예쁘게 나온다. 원래 딱 넘겼을 때 그 약간 익은 게 칙 나와줘야 되나? 그치. 이 정도면 괜찮아?
음.
응. 역시.
장인입니다.
응. 한 손에 나네. 원래 여기다가 방울 같은 거 달고 착착착 이렇게 돌리지 않아?
혹시 경력 1일, 1, 1년 정도 되셨나요?
아빠는 핸드폰, 아빠는 혹시 이렇게 사는 거야?
아니요, 경력 3회에서 4회밖에 안 돼요.
아빠, 아빠는 이렇게 한 손만 있는 거예요?
응. 응? 아니에요.
아빠는 이렇게 한 손만 있는 거예요?
응.
근데 실제
음. 음. 음.
이제 소장해놓고 보고 싶을 때 봐야 되겠다.
나 밀지 마.
음.
아, 진짜 예쁘다.
음, 아빠가 하니까 동그랗게 더 잘 되는 것 같아.
딱 좋네.
근데 내가 한 것도 잘 됐잖아.
완전 잘했지.
맞아, 맞아.
근데 언니가 한 건 좀.
<laughs> 뭐라고?
까봉 뚱뚱이에요.
언니가 한 거 너무하네. 더 먹을래요? 아니면 이제 그만 먹을래요?
음. 더 먹어야.
많이 먹어, 많이.
응.
음, 아빠. 이따가 이번에도 저희가 하게 해줄게요.
잠깐 일다가
응. 한번 하게 해줄게 또.
요거 해놓고 또 굴릴 수
이래고.
어.
있게 해줄게.
실제로 이거 장사하는 사람들은 더 잘해요?
더 잘하지 당연히. 이, 이거 몇 배 되는 음, 몇 배가 되는 판을 그냥 착착착착 하는데
당연히 이거 이 실력으로 하게, 이 실력으로 장사하겠어?
음,
집에서만 이렇게 하는 거지.
근데 문어 아저씨가 더 잘하는데?
맞다.
맞아.
나는 팔이 여덟 개다.
맞아. 문어 아저씨가 더 잘하지.
짜잔.
와, 진짜.
문제는 문어 아저씨가 직접 자기 다리를 갖다 장사하니까 문제지.
아니에요. 여기 미니 문어, 여기 민어 문어예요.
아, 자기 자리를 넣어서 어.
미니 문어 따로 있어요.
아, 웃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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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강력.
자, 이제 노릇노릇 노릿노릿 나왔습니다.
걔는 방해꾼인가?
만화 보러 간대.
응. 만나본다고 아저씨만 하는구만.
이게 24개, 24개, 48개.
아, 근데 자꾸 문어 다리가 튀어나온다.
응.
듬뿍 넣었으니까.
맥주랑 함께 하겠습니다.
응. 모양은 거의 다 잡혔어, 이제. 요, 요 정도, 이제 요 정도부터 돌리면 되거든? 근데 아직 안 된 애들 많아.
아빠, 콜라 좀요.
바비큐.
짜잔. 정말 맛있어요. 바삭바삭하고 살짝 짭조름하고 달콤하고 맛있어요.
음, 예술이라고.
잘 하고 계시는 거 맞죠?
예, 감히 저 물어보시고. 저 경력이 한, 이, 이, 2일?
2년 차야. 예.
아빠도 4, 3, 4, 5일이에요.
2회, 2회차, 2회차.
2회?
이야.
우리 짠다.
제대로 익었네, 아주 그냥.
이제 우리 안주 아니 저희 <laughs> 안주가 맞죠? 자, 안주를 이렇게 해서
안 줄래.
짠, 짜잔.
푸짐하게 부탁해요.
네. 아홉 개만 할까, 일단? 이렇게 아홉 개만 먹고, 먹고.
아홉 개 일단. 오케이, 오케이.
친구들은
자, 여기는 마요네즈 먹을 건가요?
근데 마요네즈 줘야죠.
다섯 개는 마요네즈 하고 네 개는 어떻게 하는 거 어때요?
좋아요. 이렇게 손목 스냅이 이렇게 들어가줘야지 이게 모양이 나오는 거야.
딱 거기까지 딱 하면 돼.
응, 그렇지?
음,
그다음에
이거 다른 거에도 섞어볼까?
가스오부시 넣을게요.
많이 많이.
응. 조금 짭조름한 것 같아가지고 적당히 먹다.
응.
어, 뭐, 이거 춤춘다.
랄라라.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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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짜잔.
우리 가족 사랑해요. 모두 다 건강하게 지켜요. 코로나 안 걸리고 잘 살아요. 건배!
건배!
건배.
아빠도 할 말 할 말 있으시나요? 아니요?
다들 건강해요.
맛있게 먹어라.
아니야.
저희 가족은 항상 이렇게 짠을 할 때 한마디씩 해야 된답니다. 음, 맛있다.
지금 갈래?
아하.
안주.
배불러도 사람을 마시 먹고 싶지 않아요.
자, 안주와 함께. 짠.
짠.
아이고!
나도!
내 안주!
짠!
짠.
짠!
이거 안 잡혔어.
자, 자, 다시.
안 잡혔어.
짠.
짠. 음.
음!
아, 어.
뜨거워요.
음.
어.
여러분, 저희는 이제 더 열심히 냠냠냠냠 먹어야 돼서 이제 그만 마칠게요.
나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안녕!
구독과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 하트 뿅뿅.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